아, 괜찮아요? 괜찮을 것 같아요?
오케이. 야, 이씨, 천천히, 천천히. 이 아저씨가 천천히 부드럽게 넣어. 부셔라, 부셔. 아주 그냥. 핑핑 부러졌다, 씨. 거기 리퍼 기름 있나 확인하고.
반하고 한 칸. 반하고 4분의 3하고 중간에.
그냥 미국 가서 하면 돼. 아, 반.
아, 여기
바람 나오잖아요.
예, 드리블. <laughs> 예. 타이어를 딱 항상 보라고 이렇게 평편한 데 두고 그러면 뭔가 틀려.
아니, 소리를 잘 모르겠어요. 어디.
소리는 몰라. 그걸 다.
세게 밀어봐야 돼요, 세게.
아,
아, 첫 출발 전에 그래도, 예, 빵꾸가 난 거를 지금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타이어 교체해가지고 나갈 겁니다.
완전히
아늑합니다, 이제.
제가 싹 꾸며놨잖아요.
<laughs> 오,
<laughs> 완전 신혼방 만들어놨어요.
아유, 괜찮네. 예.
완전 신혼방.
아, 여기 냉장고가 여기 위로 올라갔네? 원래 여기 있었나, 냉장고가?
예. 그게 이제 거기 다 청소해놨어요.
옛날 거라서 그러구나. 이쪽에, 아, 전자레인지가 여기 들어가는구나. 여기다 식탁을 만들어야지.
아, 그래서 어제 연락이 왔어요. 근데 우리가
자, 빨리 비 오니까 빨리빨리 하자고요. 예. 같이 서요. 자, 오늘 이제 정식으로 이제 첫 출정하시는 이제 두 분을 위해서 오늘 간단하게 세리머니 하겠습니다. 일단은 자, 축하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비 오니까 오. <laughs>
저쪽에 딱 한번 딱. 네.
안 돼, 가다가 걸린다.
아, 술 냄새 나는데 막 그러는 거 아니야?
<laughs> 아,
통관하다가.
무알콜이야, 무알콜.
무알콜이니까 무알콜 샴페인이에요.
아이고.
Oh my god.
세컵 주세요.
아, 칼 없어? 이거 그 K칼?
아, 이거 포크 저거 가져왔거든요.
칼 안 가져왔어?
아, 칼은 저기 차 안에 있어요.
어이씨, 잘라야 될 거 아니야.
아, 가져올게요.
아, 내 차에 있어, 칼. 그냥 그 칼 가져오면 되잖아. 식칼.
아, 이거. 딱. 커팅식. 와, 안전운전.
아, 감사합니다.
안전운전 하십시오.
자, 건배.
아, 돈 많이 벌어오세요.
안전하게, 돈은 나중에 벌고. 네, 안전하게.
안전하게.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trip을 나가기 위해서, 견인하기 위해서, 예, 우리 차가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잠시 이제 나가려다가, 빵꾸난 걸 발견해 가지고 차를 수리하고, 아주 새 타이어를 지금 광이 번쩍번쩍 난 새 타이어를 지금 <laughs> 갈아가지고 왔네요. 그대로 와. 오케이. 됐어. 뛰어. <laughs> 우리의 동지들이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기나긴 이제 텍사스 일정 왕복 5,000km 일정이 시작됩니다. 저는 이제 조금 전에 들어와 가지고 이제 집에 오늘 이제 내일 오후쯤에 이제 출입을 나가면 되거든요.
Now turn left and then turn right.
회사 야드를 이번에 이쪽으로 다시 옮겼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오늘 이제 저도 이제 그 trip 나갔다 오니까 야드가 이쪽으로 옮겼다 해가지고 지금 오늘 처음 왔습니다.
Now turn left and then turn left.
여기 이제 원래 사무실이 있는 자리인데 바로 뒤에 야드를 또 이제 구입을 했나 봐요. 그래서 그 전에 이제 여기서 좀 떨어진 곳에 거기다가 야드가 있었는데 이번엔 좀 그래도 좀 더 가까워졌습니다.
In 50 meters, turn left onto Regan Road. Take the next left onto Regan Road.
Continue on Peel Regional Road 107 for 4 kilometers.
예, 세레모니를 끝나고 이제 첫 출정이 시작됐습니다. 지금 이제 여기 온타리오주 브램튼에 이제 410번을 타고 가다가 이제 401번 디트로이트로 가는, 디트로이트를 통해서 이제 텍사스까지 가는 2,500km, 왕복 5,000km의 일정이 이제 시작되었습니다. 그동안 약 3개월에 걸쳐서 트레이닝을 마치고 이제 두 분이서 이제 첫 trip을 지금 정식으로 이제 첫 trip을 시작합니다. 당당하게 아주 잘 가고 있는 우리 두 분입니다.
안전하게 지금 잘 달리고 있습니다. 저는 여기 이제 갈라지는 데까지만 가고 이제 저하고 이제 가는 방향이 저는 이제 집으로 가는 거고요. 이분들은 이제 텍사스로 갑니다. 여기 보세요, 여기.
Keep left to stay on Ontario 410 South.
이 친구들은 이제 여기서 이제 401번을 타고 미국 이제 디트로이트 border를 향해서 이제 갈 겁니다. 저는 계속 직진해서 이제 집으로 가는 일정이고요. 네, 안전하게 잘 다녀오기를 바라겠습니다.